신년 목표요? 네, 지금까지 해오던 거 이제 팔 년 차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계속 배우려고 하고요. 노래를 이제 조금씩 올... 무대하면서 부족한 게 보이면은 그걸 채워야 성장하고, 저도 제가 제 무대에 만족을 해야 그날 하루가 정말 뿌듯한 하루로 되니까.
아, 그냥 찍어달라길래.
아, 그래?
빨리 해봐. 보지마. 귀여운 것만으로는 안 될까요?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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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가 왜 찍은 거지?
너 왜 그래? 곰 발바닥이 있어.
발바닥이 있던가? 응. 안녕, 곰발바닥이 여기 있어요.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오늘?
부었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 오늘?
키위. 아, 키위. 나만 만질 수 있는 현진이 머리.
헤.
헤.
스테이는 못 만지죠.
스테이는 못 만지죠?
오, 오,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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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스테이가 정말 큰 떼창을 많이 해주시고 우리 용복이는 샤워까지 하고요.
예.
마지막에 샤워까지 해버렸습니다. 우리 용복이.
시원합니다.
들어가서 잠만 자면 돼요.
아주 시원합니다.
아니, 계단 올라가면서 계속 똥찜을 하는 거야. 아니, 뒤를 봐. 아니, 뭐지?
이제 고양이가 되고 갑니다. 먹을 거 건드릴 때 아주 안 칼져요. 그냥 고양이가 돼볼래요. 매력 있죠. 날 거부해? 나 어디가 살짝. 봐봐, 결국에 누가 이겨? 내가 이겨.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왁스라고
너무
예.
하나 둘 셋 끝!
아, 끝!